핑크퐁! 핑크퐁!
미미, 초초, 피피가 구급차를 탔어요.
미미! 어? 이 고소한 냄새는 뭐지? 우와, 엄청나게 큰 치즈잖아. 진짜 맛있겠다. <laughs> 어디 맛 좀 볼까? 사르르 녹는 이 맛.
한 입, 두 입, 세 입. 미미는 먹고 먹고 또 먹다가 그만 배탈이 나고 말았어요.
배 아파. 배가 너무 아파. 어머, 어떡해. 미미야, 괜찮아? 큰일 났네. 어서 병원에 데려가자.
구급차 출동! 응급 환자가 생기면 어디든지 달려오지. 얘들아, 어서 타. 내가 병원까지 태워줄게. 응급 환자가 타고 있습니다. 병원으로 가야 하니 어서 비켜주세요.
초초! 와, 진짜 높은걸? 하지만 나 초초에게 못 오를 나무란 없지. <laughs> 그럼 어디 한번 올라가 볼까?
한 발, 한 발, 한 발. 초초가 나무에 착 매달려서 올라가고 올라가고 또 올라가는데 지나가던 새 한 마리가 똥을 찍 쌌어요.
아, 이게 뭐야? 다리야. 아, 내 다리. 아.
초초야, 무슨 일이야? 큰일이네. 얼른 병원에 가자.
구급차 출동! 응급 환자가 생기면 어디든지 달려오지. 얘들아, 어서 타. 내가 병원까지 태워줄게. 응급 환자입니다. 병원으로 가야 하니 어서 비켜주세요.
피피! 라라라라라라 <laughs> 빨간 구두, 세상에서 제일 예쁜 빨간 구두. 우와, 조각배잖아. 진짜 멋지다. <laughs> 어디 한번 타볼까? 꿀꿀.
피피는 조각배를 타고 이리 흔들 저리 흔들 춤을 추며 놀았어요.
안 돼! 내 신발!
피피는 신발을 잡으려다가 그만 풍덩 물에 빠지고 말았죠.
피피, 정신 차려. 눈 좀 떠봐.
어휴, 큰일 났네. 어떻게 하지?
구급차 출동! 응급 환자가 생기면 어디든지 달려오지. 얘들아, 피피를 어서 병원으로 옮기자. 응급 환자입니다. 병원까지 빨리 달려가야 해요. 다들 비켜주세요.
여기가 어디지?
피피, 여긴 병원이야.
내가 어떻게 병원에 왔지? 구급차 아저씨가 태워주셨어. 나도 배탈이 나서 배가 많이 아팠는데 구급차 아저씨가 병원에 데려다 주셨어.
아저씨가 아니었으면 우리 모두 큰일 났을 거야.
정말? <laughs> 고마운 구급차 아저씨. 얘들아, 우리가 구급차 아저씨를 기쁘게 해드리는 게 어때?
우와, 좋은 생각이야.
쉿, 아저씨가 많이 피곤하신가 봐. <laughs> 예쁜 꽃 장식을 보면 분명 기뻐하실 거야.
아, 얘들아, 고맙구나. 아주 멋진 차가 됐는걸? <laughs>
<laughs> 아저씨 덕분에 병원까지 빨리 올 수 있었어요.
구급차 아저씨, 고맙습니다.
그게 바로 내 일인걸? <laughs> 고맙구나, 얘들아. <laughs>
불이야! 불이야!
깜깜한 밤, 숲속 원숭이네 집에 불이 났어요. 비켜요!